12시는 그들만의 암호. 주식시장은 그들만의 리그. 개미들에게는 예상 불허의 세상. 도이치모터스에는 정의가 끼어들 수 없어. 금융감독원도 그들을 막을 수 없어. 불법의 모든 권한은 그들에게 있어. 어둠 속에서 유례없는 일들이 조작되고 3308만 주 우리 기술도 있지. 주가 조작 도이치모터스, 통정매매 두 모녀의 세상. 투자자들을 울린 두 모녀 또 있지. 주가 조작.